안녕하세요. 한국전기 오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전력공학 이제 마지막 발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력공학에서 이제 한 파트, 우리가 여태까지 뭐 일 장 전력계통부터 시작해서 지금 십일 장 발전까지 우리가 이제 어, 총 열한 개의 장에 대해서 쭉 이제 다뤄봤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마지막인 십일 장 발전이라고 이제 하는 파트입니다. 일반적으로 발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복불복이 좀 있어요. 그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어떨 때는 문항수가 조금 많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어떨 때는 뭐 한 문제, 한 문제 또는 두 문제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발전이라는 파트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한 장에 많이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기도 하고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애매하다라고 해서 우리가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큰 틀, 음, 그래도 최소한 기본적인 거를 좀 어, 알고 넘어가는 게 좋기 때문에 이 발전 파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이 발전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전기를 만드는 걸 얘기를 하죠. 어, 보통 우리나라의 경우는 가장 많이 만들어내는 발전은 원자력. 뭐 조금씩 이제 다르게 얘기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어, 총 어, 발전량의 사십오 퍼센트에서 뭐 최대 오십오 퍼센트까지 이제 담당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원자력 발전이 되겠고요. 그 다음이 이제 화력 발전, 그 다음이 이제 수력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음. 자, 나머지 발전, 뭐 예를 들어서 태양열이라든가 땅에서 나오는 열을 이용하는 지열 발전, 조수간만의 차를 이용하는 조력 발전, 바람의 힘을 이용하는 풍력 발전 등 여러 가지 이제 발전 등이 있는데 나머지들은 보통 이제 기타 발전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요. 그 중에서 우리 기출문제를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자면 풍력 발전, 어, 그 러너, 이제 날개가 돌아갈 때 그때 나오는 출력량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이제 산업기사에서도 출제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은 좀 번외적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시험 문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거는 원자력, 화력, 수력. 그 중에서도 수력, 화력, 원자력 순으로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수력이 제일 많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발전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정도로 크게 구별을 해줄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실 땐 수력부터 그 다음이 화력, 그 다음에 원자력 이런 순으로 좀 염두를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제가 요번에 이제 영상을 찍을 때는 뭐 물론 이제 요 기본적인 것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다 다루면은 좋겠지만, 어, 그래도 요번 시간에는 이제 수력하고 화력 쪽에 요쪽에다가 좀 포커스를 맞춰 갖고 좀 이제, 어, 내용을 다루도록 할 거고요. 일반적으로 이 발전 관련된 문제가 어떤 형태가 있냐면 크게 세 가지 형태로 이제 구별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가 원리 문제입니다. 음. 이 수력 발전은 어떠한 원리를 갖고 있고, 그리고 그거에 따른 특징은 어떤 것이 있고, 화력 발전은 원리가 어떤 것이 있고 각각에 대한 특징은 어떤 것이 있다. 이런 큰 포맷으로 이제 얘기하는 게 이제 원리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발전 계산식이에요. 제가 여태까지 수업을 한 십칠 년 한 정도 이제 했는데, 음, 원자력 관련된 계산 문제 쪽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엠씨 스퀘어 이제 이용하는 뭐 계산하는 그 문제가 나온 적은 이제 기사 시험에서 나온 적은 있는데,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주로 뭐 발전 방식 아니면 어 뭐 제어봉이라든가 아니면 뭐 다른 거 요런 것들 이제 이용하는 말로 물어보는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되고, 발전 계산식 문제는 주로 수력과 화력 쪽에서 이제 나오는 계산 문제예요. 그래서 이러한 발전 계산식 문제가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보통 용어나 부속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암기죠. 어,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이제 뭐라고 하느냐, 그 다음에 이러한 부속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느냐, 요렇게 이제 크게 세 가지 부-, 어, 부분으로 이제 나오게 되고요. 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좀 외우셔야 돼요. 어, 그래서 좀 요런 것들은 좀 내용상에는 이제 뺄 거고, 저는 요 두 가지의 포커스를 맞춰서 수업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수력을 한 세 개의 장으로 좀 나눠서 구별을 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화력을 두 개 정도로 나눠서 좀 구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다섯 개 정도로 이제 해서, 어, 십일 장 발전까지 해서 전력공학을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포맷은 이렇게 잡을 테니까 참고로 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작 한번 해보죠. 자, 먼저 수력에 대해서, 수력 발전에 대해서 한번 이제 볼 건데, 자, 수력 발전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는 다 물을 이용한다라는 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 우리 물레방아 있죠? 물레방아. 요렇게 이제, 어, 있으면 그냥 간단하게만 그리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있으면 여기에 물이 딱 떨어져서 얘가 회전을 하면서 발전을 한다. 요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물이 여기에 직접적으로 떨어지게 되면 기기가 망가지겠죠. 그래서 수력발전은 이런 식이 아니고, 이런 식이 아니고 저수, 수저라는 이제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 위에 떨어지면서 압력을 가해서 물에 압력이 가해지게 되면 물이 빠르게 흐르겠죠. 그 물이 빠르게 흘러가는 유수 또는 수류라고 이제 부르는 이 물의 속도를 이용을 해서 수차를 갖다가 돌리는 거예요. 수차를 갖다가 이제 돌리면서 generation이 같이 돌아가면서 발전을 하는 방식이 어, 수력 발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수력 발전에는 이제 댐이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줘야 되는데 이 댐을 어떤 식으로 이제 구별을 하느냐, 요렇게 좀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댐의 방식, 요거를 좀 잠깐 좀 보자면 수로식이라는 게 있고요. 댐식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댐 수로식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유역 변경식, 요런 것이 있습니다. 좀 간단하게 얘기하면 수로는, 요 수로는 물이 흘러가는 길을 얘기를 하는데 요 물이 흘러갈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수로식은 그냥 간단하게만 적으면 길을 내어서 낙차를 넣는 방식. 요게 수로식입니다. 그래서 물의 길을 갖다가 만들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댐식. 흔하게들 많이 알고 계시는 게 이제 이거죠. 물을 갖다가 막아서 댐을 이용하는 방식. 댐을 이용하는 방식. 요게 이제 댐식. 자, 그러면 댐 수로식은 어떻게 되겠어요? 댐과 수로를 이용하는 거겠죠? 대부분은 이제 요런 형태가 이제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조금 좀 어려워하시는데 유역 변경식은 이제 뭐냐면 낙차가 큰 쪽. 우리가 이제 수력 발전은 중요한 게 이 낙차거든요. 잠시 후에 이제 뭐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낙차가 크면 클수록 좋기 때문에 이 낙차가 산에 보면은 조금 완만한 지역이 있고 급경사 지역이 있잖아요. 그래서 급경사에서 어, 발전을 하는 게 조금 더 발전 효율이 좋기 때문에 낙차가 큰 쪽으로 길을 내어 주어 발전을 얻는 방식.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실제로 물이 이렇게 산이 이제 이렇게 있으면 물이 실제로 지나가는 거는 여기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완만하게 가는 거야. 근데 이제 요 부분은, 요 부분은 급경사 지역인 거죠. 그래서 이 물을 이렇게 이제 끌고 와서 길을 내 갖고 끌고 와 갖고 여기서 낙차를 얻어서 발전하는 방식. 이게 유역방식이라고 보면 돼요. 길을 바꾼다라는 얘기야, 얘는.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이제 더 양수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양수식. 양수식 같은 경우는 자, 요렇게 이제 낙차가 이제 있는 거예요. 자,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요렇게 흘러가겠죠. 그러면 이제 물이 지나가면, 한번 지나가면 다시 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어떤 특정 시간대 전기를 많이 쓰는 시간, 뭐 예를 들어서 새벽 같은 경우, 새벽 같은 경우나 아니면 뭐 열두 시 뭐 요럴 때 어떤 특정 시간에 전기량이 갑자기 증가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이걸 첨두부하라고 하는데, 전기량이 이제 증가를 할 때 화력 발전이나 원자력 발전 등을 갖다가 발전을 하게 되면 효율이 떨어지다 보니까 요렇게 물이 한번 지나간 거를 갖다가 다시 끌고 와서 상부에 저장을 하는 거예요. 상부에 저장을 했다가 어떤 특정 시간대 전기를 많이 쓰는 경우에 얘를 갖다가 다시 내려보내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발전을 얻는 방식이 양수식이에요. 그래서 물을 보통 이제 시험 문제상에서는 물을 상부로 끌어올려 또는 첨두부하시 이런 단어들이 꼭 들어가요. 어, 그래서 요렇게 이제 하는 방식이 양수식 발전이라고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발전 방식은 한 요 정도로 이제 구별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댐을 갖다가 이제 만드는 거에 따라서 뭐 중공댐, 그 다음에 뭐 중력댐, 아치댐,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중력댐 같은 경우는 어 물에 의해서 이제 그 뭐 댐을 갖다가 딱 짓게 되면은 하중을 받잖아요. 그 압력, 중력에 의한 하중, 그걸로 물을 갖다 버티는 거예요. 물도 엄청나게 이제 쌓이게 되면은 압력이 세기 때문에 무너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압력을 강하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거 중력댐. 그 다음에 중압, 어, 중공댐이라고 씁니다. 중공댐. 여기다 뭐 적지는 않을게요. 중공댐이라고 하는 거는 비슷한 개념인데, 중력댐하고 비슷한데, 어, 기본이 튼튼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튼튼하게 되어 있어서, 뭐 중, 이제 중앙에 뭐 군데군데가 이제 비어 있는 상태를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는 뭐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치댐이라고 있어요. 아치댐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제 그림을 그릴게요. 물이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이제 오는 거예요. 그럼 물이 이런 식으로 오게 되면 여기는 물의 유속이 빠를 거고 중앙에서 오는 거는 물의 유속이 조금 좀 느려요.
차이가 이제 있다 이거죠. 그러면 물의 유속이 빠른 곳과 상대적으로 물의 유속이 느린 곳, 이렇게 이제 오게 되면 요쪽과 양쪽 끝 사이드와 중앙에서 받는 물의 압력이 다르거든요. 물의 압력이 다르다가 보니까 댐을 조금 크게 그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활처럼 휘어지는 형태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끝부분, 끝부분하고 중앙에서 오는 압력이 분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은 이제 아치댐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되는 뭐 댐의 종류들, 댐의 종류도 어떤 거를 가지고 이제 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명칭을 다르게 부르게 됩니다. 자, 문제 풀면서 조금 더 한 번 더 다루도록 한번 해보고요. 그래서 댐은 기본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구별해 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clears throat> 자, 발전 방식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했지만 수력 발전의 간단한 이제 기본 개념은 좀 얘기를 할게요. 자, 수조라는 개념이 있다라고 했어요. 아까 전에. 수조라는 개념이 이제 이렇게 이제 있으면 물이 이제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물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수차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뒤에서 다시 이제 한번 설명을 할 건데, 자, 우리가 이 수력 발전을 갖다가 기본적인 개념을 좀 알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물이 딱 떨어지게 되면 이 물이 떨어지는 거에 의해서 이 수차가 돌아가는 게 아니라 물을 갖다가 딱 때려요. 그럼 압력을 받겠죠? 그러면 압력을 받고 여기에 흡출관, 물이 나가는 부분 요렇게 이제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압력을 받으면서 이 물이 이렇게 이제 흘러가게 되는 거죠. 자, 이때 요렇게 가는 경우도 있고, 요렇게 노즐을 갖다가 뽑아서, 뽑아서 수차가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충동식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압력을 딱 받으면 여기에서 물이 찍 하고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딱 때려, 때려요. 러너를 때려. 그러면 얘가 회전을 하게 되는 거죠. 이때 요 물의 분사 속도, 요건 좀 외우셔야 됩니다. 분사 속도는 속도 V는 K의 루트 이지에이치, 단위는 미터 per sec. 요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K는 보통 이제 물의 개수, 이온 개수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요. 안 주어지면 일, 주어지면 적용하면 되고요. G는 중력 가속도 구 점 팔, H는 낙차라고 합니다. 낙차. 그래서 요때 물이 분사가 되는 분사 속도, 요거 하나 꼭 좀 외워주시고요. 자, 요렇게 물이 땅 받았을 때 물이 흘러가면서 발전을 하는 방식, 이게 수력 발전이에요. 자, 그러면 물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 있어야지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얼마만큼 일 년 동안을 기준으로 해서 얼마만큼을 유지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얘를 좀 명칭을 좀 구별을 해놓은 게 있어요. 일 년은 일단 삼백육십오 일 기준이고요. 자, 이때 갈수량 좀 밑에다가 쓰겠습니다. 저수량, 평수량, 이건 좀 외우셔야 돼요. 풍수량, 이렇게 네 가지로 이제 구별을 하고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 물의 양이 삼백오십오 일 동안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 이거를 갈수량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 저수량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 이백팔십오 일 동안 유지하고 있는 것, 이거를 저수량이라고 하고, 평수량과 풍수량 그냥 바로 적을게요. 백팔십오 일, 어, 이백팔십오 일이 아니라 이백칠십오 일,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백팔십오 일, 풍수량은 구십오 일 동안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 그래서 얼마만큼 물의 양이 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네 가지로 이제 구별하고요. 자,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일 년 동안 구십오 일만 그 물의 높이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일 년 동안 삼백오십오 일 동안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로 봤었을 때, 전체로 봤었을 때 얘가 물이 많은 거예요? 얘가 많은 거예요? 삼백오십오 일 동안 유지가 된다라는 거는 물의 양이 적으니까 지속적으로 유지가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얘, 얘에 비해서는 얘는 물의 양이 적고, 여름과 같이 집중호우가 막 내리는 날, 비가 많이 내리는 날 같은 경우는 물의 양이 불어날 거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물의 양이 많아진 거, 이걸 풍수량이라고 한다. 자, 그래서 물론 이제 얘는 암기니까 여러분들이 좀 외워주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이거 가장 많이 외우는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삼백오십오 일, 이백칠십오 일, 백팔십오 일, 구십오 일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보다 이렇게 정확하게 외우면 제가 이런 얘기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할 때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읒, 지읒, 피읒, 요거 평하고 풍은 좀 구별해야겠죠. 어, 요렇게 기역, 니은 순으로 해서 요렇게 영, 일, 이, 삼 음, 보통 이렇게들 많이 외워요. 아니면 이렇게도 외우더라고요. 구, 팔, 칠, 오 이렇게 외우기도 하더라고요. 가운데 걸로. 그래서 그건 뭐 암기 요령이니까 편한 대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이제 수력 발전, 기본, 어, 뭐 댐 종류라든가 아니면 명칭. 물론, 물론 제가 처, 처음 서두에도 언급을 했지만 용어라든가 부속에 대한 거는 굉장히 많아요. 내용이. 어, 굉장히 많은데 그래도 좀 자주 나오는 애들을 가지고 좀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봤고요. 요거 이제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댐 이외에 하천 하류의 구배, 구배가 이제 높이를 얘기합니다. 높이를 이용할 수 있도록 수로를 설치해서 낙차를 얻는 발전 방식을 뭐라고 하냐. 일단 높이를 이용하기 위해서 수로를 설치해서 낙차를 얻는다라고 했으니까 댐 수로식이 되겠습니다. 유역 변경식은 아까도 설명을 했지만 높은 지역과 낮은 지역의 차이가 있었을 때 이 낙차를 얻기 위해서 물을 갖다가 끌어갖고 다른 쪽에서 하는 걸 얘기하는 거고, 댐은, 댐식은 말 그대로 댐을 갖다가 이제 설치를 해서 이제 하는 방식, 수로식은 이제 길을 갖다가 내서 이제 하는 방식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제 얘는 두 개가 섞여 있기 때문에 댐 수로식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쓰는 방식이죠. 자, 이 번. 기초와 양안. 이 양안이라는 말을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데, 양안이 이제 이렇게 굴곡진 곳, 굴곡진 곳을 어, 사용하는 곳에 적합한 댐은이라고 했으니까 아치댐이 되겠죠. 정답 사 번. 자, 삼 번. 전력계통 경부하 시 또는 다른 발전소 발전 전력에 여유가 있을 때 잉여 전력을 이용해서 물을 상부 저수지에 옮겨 저장했다가 이걸 이용해서 하는 방식이라고 했어요. 물을 갖다가 끌어올린다라고 했죠. 그래서 갖다 올리니까 양수식이 되겠죠. 조력발전소는 조수간만, 밀물, 썰물, 차를 이용해서 하는 거고, 유역 변경식은 말 그대로 어, 변경시키는 거, 수로식은 길내는 거. 그래서 양수식 발전소. 자, 사 번. 첨두부하용. 어, 요 단어 나오면 뭐라고 그랬어요? 양수식 발전이라고 그랬죠? 이 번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유효낙차가 이백 미터인 펠톤 수차 노즐에서, 자, 수차의 종류고요. 펠톤 수차 고낙차에서 쓰는 거고, 노즐에서 분사되는 물의 속도라고 했습니다. 자, 노즐 <clears throat> 속도 V는 K의 루트 이지에이치. 자, 요거 물의 계수, 이온 계수라고 하는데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일이고, G는 중력가속도 구 점 팔.
자, H는 낙차죠? 낙차가 지금 이백 미터, 숫자 집어넣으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계산하시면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육 번. 유효낙차가 사백 미터, 낙차가 사백이고요. 요게 사백. 자, 수력발전소가 있다. 펠톤 수차 노즐에서 분출되는 물의 속도가 이용값이 영 점 구오, 요 K의 값이 영 점 구오라고 한 거고, 분출 속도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어요. 숫자 넣으면 되겠습니다. 어, 계산하시면 삼 번 되겠고요. 음? 아까도 삼 번 아닌가요? 어, 얘도 삼 번? 얘도 삼 번. 어, 그러네요. 자, 칠 번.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 백팔십오 일은 이양 이하로 내려가지 않는 유량은 뭐야, 뭐라고 하느냐? 자, 우리가 저수량이 있었고, 엥? 갈수량, 저수량, 그 다음에 여기 조심해야 된다고 했어요. 평수량, 그 다음에 풍수량이 있었죠. 자, 일 년 삼백육십오 일에서 풍수량은 구십오 일, 평수량은 백팔십오 일, 저수량은 이백칠십오 일, 갈수량은 삼백오십오 일, 영, 일, 이, 삼 또는 구, 팔, 칠, 오 요렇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백팔십오 일이라고 했으니까 평수량 찾아라. 삼 번 되겠습니다. 자, 팔 번 갈수량 물어보네요. 갈수량. 그러면 일 년을 기준으로 해서 삼백오십오 일간, 어, 낮아지지 않는 유량을 갈수량이라고 하죠. 정답 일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수력발전 방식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다뤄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